안녕하세요. 중증 아토피 연합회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아토피에 좋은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토피 환자에게 영양제만큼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치료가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보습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토피 환자를 위한 보습 방법에 대해 다루어 보겠습니다. 보습은 아토피 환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토피 환자의 피부는 매우 건조해서 피부 장벽 기능을 상실하곤 하는데, 이때 보습이 피부를 부드럽게 보호하면서 피부의 보호 기능을 유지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습제는 피부 수분 손실을 방지하고 피부 장벽 파괴로 생기는 태선화나 가려움증을 줄이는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부의 염증 수치가 낮아지는 등 아토피의 각종 지표를 호전시키는 효과도 가져옵니다. 따라서 상처가 난 다음 스테로이드를 바르는 것보다 상처가 나지 않은 피부에 보습제를 미리 발라두어 선제적으로 치료하는 예방치료가 권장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보습제는 각각 로션 형태, 크림 형태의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아토피 환자가 바르는 보습제 역시 동일합니다. 먼저 로션 제형은 수분 손실 감소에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크림 제형에 비해 발림성이 좋아 부드럽고 피부에 잘 스며듭니다. 반면에 크림에 비해 보습 지속성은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크림 제형은 위에 두 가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편입니다. 보습력은 오래 가면서도 피부 장벽 기능 유지와 피부 재생 및 회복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흡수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으므로 보습제 사용자의 기호나 부위에 따라 잘 선택하여 바르는 것이 요구됩니다. 로션과 크림은 유분 함량과 점도로 구분하는데, 건강한 피부를 가진 분들은 로션만 발라주어도 충분한 보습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토피가 있는 건조한 피부는 로션이 충분히 흡수되기 전에 보습력이 사라집니다. 따라서 유분기로 인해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더라도 아토피 환자처럼 피부 건조함이 심한 경우 좀 더 강한 보습 효과가 있는 크림을 권장하는 편입니다. 자가 테스트 시 가려움증이 생기거나 따갑지 않다면 어떠한 종류의 보습제를 발라도 괜찮습니다. 다만 보습제와 함께 바셀린을 9대1로 섞어준다면 발림성이나 수분 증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보습제의 부작용은 사용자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특별한 향이나 추출물이 첨가된 보습제보다는 무향 무취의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이때 비용 때문에 보습제를 자주 바르는 것이 부담된다면 의료기기 인증을 받은 MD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제품들은 개인 의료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보험회사에 청구 시 지불한 비용의 대부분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보험이 없거나 보험을 받을 수 없는 환자라도 바셀린만 꾸준히 발라준다면 한 달에 10,000원 이내로 뛰어난 보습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실비보험 가입자는 MD 제품을, 미가입자는 바셀린을 사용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씻고 난 직후부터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를 통한 수분 손실이 심해지고 피부 보습력은 약해집니다. 이럴 때 피부는 건조해지고 피부 방어막이 손실되어 아토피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목욕이나 샤워 직후에 반드시 피부에 남아있는 물기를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서 말린 후에 최대한 빠르게 보습제를 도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토피 환자의 경우 일반적으로 하루에 4회에서 5회 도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 중에서도 성인 환자의 경우 주당 600g 이상, 소아의 경우 주당 250g을 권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주일에 보습제 한 통을 모두 소모하는 양으로 과할 만큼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토피 환자는 전신을 도포해야 할 영역으로 볼 수 있기에 오히려 이만큼을 발라도 되나 할 정도로 많은 양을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토피 환자에게 많은 양의 보습제가 필요한 이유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피부에도 피부 장벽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평소 건조하지 않고 정상 피부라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보습제를 도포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가려움증이 생기기 전에 미리 보습을 해준다면 염증도 줄이면서 피부 손상도 막는 효과적인 예방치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토피 환자를 위한 보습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보습은 피부를 관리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아토피 환자는 피부가 건조하지 않다고 해서 보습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건조함은 가려움으로 이어져 피부의 상처나 갈라짐의 원인이 됩니다. 미리 예방치료를 생활화해서 아토피를 개선한다면 언젠가 보습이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한 피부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아토피 피부염, 올바르게 이해하고 꾸준히 치료하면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중증아토피연합회가 환자들과 함께합니다.